아직도 트러블 상황에서 레이업하고 계신가요? 그럼 이번에는 그린 공략을 한번 해보세요.
Fly so high, I'm hypnotized.
네, 제가 지금 티샷한 볼은 나무 밑에 와 있습니다. 볼과 홀까지의 거리는 백오십 미터인데요. 평소 같으면 팔 번 아이언을 치겠지만 지금 바로 앞에 높은 나무가 있어서 팔 번 아이언을 치면 나무에 맞고 다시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저는 대신 나무 밑으로 깔아치는 샷을 선택할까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나무 밑으로 낮게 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클럽 선택입니다. 저는 지금 삼 번 우드를 가져왔는데요. 로프트 각이 가장 적은 클럽을 가져왔습니다. 로프트 각이 적을수록 탄도는 낮게 가기 때문에 낮게 치는데 훨씬 더 유리합니다. 두 번째는 스윙 크기 조절입니다. 평소보다 반만 스윙하는 건데요. 제가 이렇게 하프 스윙을 하게 되면은 평소에 실리는 힘보다 덜 실려서 탄도가 뜨는 걸 방지할 수 있어서 더 낮게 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스탠스 넓이인데요. 우드는 평소에 어깨 넓이보다 넓게 서시는데 그게 아니고 어깨 넓이만큼만 서시고 스윙을 하게 되면은 스윙 크기를 조절하기 쉬워 홀 공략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내용만 기억하신다면 나무 밑 트러블 상황 어렵지 않게 그린 공략할 수 있습니다.